네, 지금 큰 돌을 하나 들쳤어요. 그랬더니 가재가 <laughs> 나왔네요. 이건 이제 돌이 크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알이 차 있어요. 이건 이제 우리는 알배대기라고 부르는데, 이제 가재를 예전에 참 많이 먹었는데, 요거 잡을 때쯤 되면 이제 시기가 밭에는 이제 마늘 잎이죠. 마늘 잎이 이제 한참 이렇게 이제 뾰족뾰족하게 올라올 때예요. 그래서 이제 마늘 잎이 올라오는 걸 보고 가재를 잡으러 갑니다. 그래서 가재를 잡아서 이제 마늘 잎을 넣고 이제 고추장 풀어 가지고 이렇게 가재장을 끓여 먹으면 상당히 맛이 좋아요. 이게 가재 맛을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신데 먹을 것도 별로 없다고 하시지만 상당히 맛이 좋습니다. 이 갑각류들, 특히 게 종류, 요런 애들은 이제 키토산이 많다고도 알려져 있지만 국물 맛이 상당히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 이제 불쌍하다, 뭐 요즘에 보기도 힘든데 뭐 이 멸종 위기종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여기도 제가 매년 오는 계곡이긴 하지만 매년, 매년 있어요, 매년. 그리고 이제 우리가 쉽게 잡을 수 없는 뭐 큰 버드나무 밑에 그런 데는 뿌리들이 많이 발달해 있고, 아니면 커다란 바위 밑에 그런 데들은 사람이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 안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개체들이 그 안에서 또 새끼를 깝니다. 그러니까 뭐 매일같이 저희 이제 시골 동네에 이제 웃개울이라고 있는데, 저희 어렸을 적에는 이 가재철에는 진짜 거의 동네 사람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매일같이 잡고 매년 그렇게 잡았어도 씨가 마르질 않았거든요. 오히려 얘네들이 이제 없어지는 이유는 이제 서식지 파괴, 이제 자꾸들 이제 아파트나 뭐 이런 개간을 한다고 해서 이제 나무들 다 없애고 다 파헤치고 막고 해서 없어지는 그런 서식지의 파괴, 그리고 환경 오염, 이런 게 문제지, 사람들이 이렇게 뭐 잡아먹는다고 해서 없어지진 않습니다. 물론 요즘에, 예전에는 뭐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걸 또 잡아먹었는데, 물론 맛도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먹을 게 많기 때문에 굳이 이런 거를 잡질 않아요, 보통. 그렇죠? 그래서 개체수가 많아졌습니다. 요 알이 처음에는 까매요. 까맸다가 조금씩 이제 익어 가면은 이렇게 누렇게 변하다가 나중에 이제 이 부화된 새끼까지 이 안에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네가 있는 데는 이렇게 보시면 이 엽새우라고 그래서 옆으로 막 이렇게 겨다니는 애들 있죠. 저런 엽새우들을 먹고 살거든요. 네, 그래서 엽새우 있는 데는 거의 가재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재가 없는 곳은 도서지방, 섬에는 가재가 없다고 하네요. 알이 있으니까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여기도 가재, 여기가 가재 굴이고요. 그 안에 있는 흙들을 이 밖으로 이렇게 밀어낸 거예요. 그리고 이제 흔적이 이렇게 발견이 되면 이 안에는 가재가 있다는 뜻이겠죠? 이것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안 살고 저 안쪽에 살겠네. 아이고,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자, 이 나무는 아시겠나요? 예, 아주 하얀 꽃이 아주 흐드러지게 피는 조팝나무죠. 예, 꽃이 예뻐서 조경수로도 많이 각광을 받고요. 예. 그리고 이제 꽃이 다 지고 나면 찔레처럼 이렇게 굵은 새순들이 올라오거든요. 그럼 그거는 나물로 이용을 합니다. 그동안 이제 나물로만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기 꽃이 피게 되면 제가 그 약리 효과에 대해서, 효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업로드를 해드릴게요. 이것도 이제 감기 아주 좋거든요. 감기나 이런 열을 내리는, 감기로 인해서 이제 열이 생겼을 때 해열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혈을 풀어주고, 그리고 이제 각종 염증을 다스리는 용도로 사용을 하거든요. 이제 뭐 꽃이나 요 가지, 뿌리까지 전부 다 이용을 합니다. 마디마디마다 아주 하얀 꽃들이 흐드러지게 달리죠. 개과들의 그 꼬리처럼 아주 하얀 꽃이 흐드러지게 피는, 예, 조팝나무의 나물하기 좋은 때와 그리고 꽃이 많이 피었을 때, 요건 이제 조팝나무 이렇게 치시면 제가 작년, 재작년에 걸쳐서 올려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조팝나무도 이제 꽃이 피기 전입니다. 자, 이거는 뭘까요? 이걸 누르면 안에서 보이시네? 지금 어렸을 땐 방구버섯이라고 불렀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네요. 근데 크기가 이렇게 큰 건 처음 보네요. 어마어마합니다. 방구버섯. 와우. 네, 이쪽에도 많이 있네요. 꼭 무슨 송이버섯 나듯이.
이렇게 큰 종류는 처음 봅니다. 와, 신기하네요. 이름 알고 계신 분 계시면 댓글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양지바른 이렇게 바람이 막힌 곳에는 이렇게 쑥도 지금 올라오네요. 햇쑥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쑥 개떡을 저희 어머님이 좀 가끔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쑥을, 저는 나물꾼이긴 하지만 이 쑥을 캘 시간이 <laughs> 없어요. 저는 다른 나물들 이제 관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쑥을 잘 안 뜯어요. 근데 이제 어머니가 꼭 이거 해가지고, 이거 이제 데쳐가지고 이렇게 꼭 짜놓으세요. 그래서 이제 쌀하고 같이 쌀 이제 불려가지고 주시면 그걸 가지고 제가 이제 방앗간 가서 이제 쑥개떡 그 재료를 해가지고 와서 냉동실에 이렇게 얼려놨다가 이렇게 해 먹습니다. 아주 맛있죠? 쑥개떡. 그리고 이제 쑥 버무리, 버무리도 이렇게 백설기처럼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살짝 쪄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아주 아주 맛있죠. 쑥 버무리, 쑥개떡. 그리고 이제 참기름 살짝 발라야 돼요. 쑥개떡은. <laughs> 그럼 맛이 기가 막힙니다. 자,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계곡과 바위 옆에는 뽀리뱅이 들나물이죠. 뽀리뱅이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뽀리뱅이가 이렇게 바위에도 이렇게 옆으로 붙어서도 자라네요. 아주 생명력이 강한 그런 나물이죠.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수영이죠, 수영. 수영도 요것도 이런 습기가 많은 데서 주로 발견이 됩니다. 아주 신맛이 일품인, 잃어버린 입맛 찾는데 아주 좋은 그런 나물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상당히 맛이 좋습니다. 이 수영을 다른 말로 우리가 그 싱아라고 부르기도 해요. 뭐 싱아라고 불리는 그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런 먹거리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수영도 그 싱아라고 불리는 그 식물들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상큼한 신맛이 나는, 식감도 아주 좋은데요. 수영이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논인데, 개구리 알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어제가 경칩이었죠. 어제가 경칩, 개구리가 깨어난다는 경칩인데 어제 깨어나자마자 바로 알을 낳은 모양이에요. <laughs> <laughs> 어릴 땐 참 가지고 놀 게 없어서, 아이고 아이고, 개구리 알 가지고도 참 신기하게 어떤 기억들이 있는데, 개구리 알이 또 이렇게 있고, 그 도롱뇽알 있죠. 도롱뇽알도 제가 올려드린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기다란 한 손가락 길이 정도 될까요? 좀 더 길죠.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있는 개구리. 올해는 좀 더 따뜻해서 좀 개구리들이 일찍 나온 모양이에요. 아, 이제 비둘기, 한 비둘기도 이렇게 울고 있네요. 이제 허수아비는 작년에 역할을 충분히 잘 했는지 모르겠어요. 자, 허수아비 모양이 아주 예쁘게 그리셨는데요. <laughs> 모자, 바지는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오, 여러분, 우와, 우렁이입니다. 우렁이, 왕우렁이, 왕우렁이 엄청 큰. 아, 왕우렁이라고 하면 안 되죠. 왕우렁이는 그 외국에서 들어온 도입종이고, 이건 토종 우렁인데 엄청나게 큰데요. 와, 아이고, 속이 비었네요. <laughs> 꽝이에요, 꽝. 엄청나게 큰데요. 아, 이게 개구리 알, 이게 우렁까지 있는 거 보니까, 아, 여기도 우렁이 있네요. 보이시나요? 아, 그만큼 오염이 안 됐다는 얘기죠. 그게 이제 바로 산 밑에, 산 밑에 있는 논들이라서, 오염이 안 된 모양이에요. 아, 커다란 왕우렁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네. 여기도 개구리 알들 보이네요. 네, 개구리 알 있고 여기 우렁이들이 있네요. 아이고. 자, 우렁이 하나. 이 우렁이 보면 예전에 할머님 어머님께서 이제 밥 광우리 이고 이제 논에 할아버지 아버지 일하시면 거기 이제 밥 광우리 이고 가시잖아요. 이제 거기 같이 따라가면 꼭 저 채를 갖고 가셨어요. 그래서 그 옆에 웅덩이에서 채로 이렇게 뜨면은 우렁이가 그 안에 이렇게 건져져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된장찌개 맛있게 끓여 먹었었던 추억이 있습니다. 여긴 좀 깊어서 깊어서 안 보이나. 여기도 개구리 알이 있네요. 잠시만요. 여기는 개구리 알이, 여긴 개구리 알이, 이건 개구리 알이 아닌데요. 이거는 보시면, 보세요, 여러분. 아주 기다려요. 뱀처럼. 보이시죠? 어마어마하게 길어요. 아주 뭐 난린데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개구리 알이 아니라 두꺼비 알입니다. 두꺼비 알. 네, 두꺼비 알은 이렇게 알집이 어마어마하게 길어요. 네, 보이시나요? 길이가, 그 조그만 몸속에서 어떻게 이렇게 긴 알을 낳는지 모르겠어요. 다 부서지는데? 네, 두꺼비 알입니다, 여러분. 이건 일반 개구리와 두꺼비의 차이점들은 아시죠? 생긴 모습이 두꺼비는 좀 우락부락하죠. 덩치도 더 크고. 네. 그리고 두꺼비는 독이 있습니다. 이 표면에서 이 살갗에서 독이 나와요. 그래서 다른 포식자들이 이 두꺼비는 건들지 않는다고 해요. 하지만 단 하나 두꺼비를 먹는 뱀이 있습니다. 뱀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꽃뱀으로 많이 알고 있죠. 꽃뱀 또는 화사 이렇게 부르는 그 유혈목이라고 있어요. 유혈모기는 이 두꺼비를 잡아먹습니다. 보통 이제 독이 있는 뱀들은 도망을 잘 안 가잖아요. 자기가 이제 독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좀 빠른 애들 보면 대부분 독이 없는 애들이에요. 화사도 원래는 독이 없는 뱀이에요. 유혈모기도. 그런데 걔가 독을 몸 안에 이제 지닐 수 있고 독사로 이제 불리게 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예, 두꺼비를 잡아먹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두꺼비에 있는 독을 몸 안에 넣어서 그 독을 더 강화시킨다고 합니다. 이거는 연구 결과에서 나온 거예요. 제가 어디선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섬에 있는 이 두꺼비가 없는 지역, 섬 같은 쪽에 있는 그 유혈모기들은, 화사들은 독이 없답니다. 근데 두꺼비가 발견되는 그 지역에서 나는 이 화사들, 유혈모기는 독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새끼를 낳으면, 알을 낳으면 그 안에 있는 새끼한테도 그 독성 물질을 전달을 해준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빠르지만은 독을 갖고 있는 독사로 분류되는 게 바로 유혈모기인데, 원래 갖고 있는 독이 아니라 바로 이 두꺼비를 잡아먹음으로 해서 그런 독들이 생긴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톡방에 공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